마태복음 14장 우리 25절에서부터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4장 25절에서부터 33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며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새벽에 예수께서 홀로 기도하시다가 제자들이 탄 배를 걸어서 가시는 장면입니다. 제자들이 뱃속에 있었는데 누가 물 위로 걸어오는 거죠. 이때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고 말하는 겁니다. 유령이다, 유령이 나타났다 라고 얘기를 무서워서 소리를 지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나니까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베드로가 이제 주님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죠. 만일 당신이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여 물 위로 걸어오라 하소서. 주님께서 오라 말씀하십니다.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갑니다. 사실은 베드로의 믿음이 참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앞에서 오라 그랬으면은 우리가 과연 물 위에다가 이게 발을 디딜 수 있을 것인가? 잘못하면 빠져서 죽는다라고 생각하면 자기의 생명을 건 믿음이다. 생명을 건 믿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결국 물 위로 걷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것만으로도 참으로 귀한 믿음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고 있는 그 순간에도 의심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물 위를 걷고 있으면 되게 신기할 것 같지 않습니까? 물 위를 걸으면 야, 내가 지금 기적 위에서 행하고 있구나. 그런데 갑자기 물살이 밀려오는 모습을 보고 겁에 질려서 물에 빠져갑니다. 우리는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는 그 순간에도요, 인간은 주님을 의심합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갑니다.
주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사람들은 아침마다 만나가 뿌려지고 저녁마다 메추라기를 보내주시고 광야에 만나와 메추라기가 있다는 그 자체가 기적인 것이죠. 구름 기둥이 있고 불 기둥이 있는 그 자체가 기적이라는 것이죠. 어떻게 그 200만 명을 덮을 수 있는 구름이 낮에 머리 위로 쫙 깔릴 수가 있고 밤에는 어디서 횃불이 나타나가지고 그 횃불이 200만 명을 감싸면서 지켜가고 있는 거잖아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준비하지 않아도. 이렇게 주님의 기사와 이적과 기적을 체험하면서도 그들은 주님께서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사람들을 점령해라, 저 땅을 차지해라 라고 하는 그것을 믿지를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인간입니다. 베드로가 물 위를 걷는 그 순간에도 그러면 이제 물 위를 걸었으니까 하늘도 걸을 수 있겠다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라는 거죠. 물 위를 걸었으면 이제 하늘도 걸어봐야지 이게 아니라 물 위를 걷고 있는데 갑자기 물이 오니까 무서워서 물속에 빠집니다. 기사와 이적, 이것을 통해서 믿게 만드는 것, 그것은 한계가 있어 보입니다. 내가 병이 고쳐지면 믿어야지. 이 재정이 해결되면 믿어야지. 뭐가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면 믿을 것 같다라고 하는 것은요, 어떻게 보면 좀 어불성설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베드로가 주님을 바라보는 것을 놓쳤다는 것이죠. 갑자기 물결이 다가와서 베드로와 예수님 사이를 가리자 베드로가 물에 빠져간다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에게 닥쳐오는 환경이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에서부터 눈을 돌리게끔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예수님을 주시하면서 살아가야지 되는데 때로는 재정의 어려움이 예수님을 주시하는 내 눈을 예수님으로부터 떨어지게 만듭니다. 때로는 나에게 다가와 있는 환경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계속 바라보는 것에서부터 멈추게 한다, 고개를 돌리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 세상의 물살입니다. 어떤 사람은 죄입니다. 죄를 저지름으로 말미암아 죄가 더 좋은 거죠. 그래서 예수님으로부터 눈을 돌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눈을 돌리기 시작하는 순간에 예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에서부터 눈을 돌려서 환경을 바라본다든지 내 자신의 능력을 바라본다든지 그렇게 되는 순간에 우리는 아무리 기적 위를 걸어갔다 하더라도요, 우리는 그냥 주저앉고 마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계속 체험하고 있었지만 가나안 땅에 있는 아낙 자손과 아낙 자손들의 후예를 보면서 이제 그들의 눈이 이 불병거와 불기둥과 구름기둥, 만나 메추라기로부터 눈이 돌려지기 시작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는 저 아낙 자손을 보고 두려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랬을 때 우리의 믿음은 떨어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핵심은요, 바로 하나님을 계속 바라보는 것, 여호와 하나님을 계속 바라보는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 바라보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라도 예수님으로부터 눈을 떼기 시작하면서부터 우리는 추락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한순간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 34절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34절에서부터 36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니 그곳 사람들이 예수인 줄을 알고 그 근방에 두루 통치하여 모든 병든 자를 예수께 데리고 와서 다만 예수의 옷자락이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느니라. 아멘. 예수께 집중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가장 큰 승리는 바로 예수님에게 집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학교 생활이, 여러분의 가정 생활이, 여러분의 직장 생활이, 또 어떠한 생활이든지 간에, 심지어는 교회 생활이든지 간에 예수님으로부터 눈을 멀게 만들게 하는 것을 여러분 없애시기 바랍니다. 배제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뭔가 사건이 뻥 터지게 되면요, 사람은 예수님을 바라봤던 곳에서부터 이제 눈을 그 사건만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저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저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그 순간 그 사람의 믿음은 바닥을 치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물 위를 걷는 기적을 체험했다 하더라도 예수께로부터 눈을 딱 돌리는 순간 그는 곤두박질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성공까지도 예수님으로부터 눈을 돌리게 만들질 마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사람이든지 간에 사람도 우리의 예수님께 대한 눈으로부터 돌릴 수가 없게 여러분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우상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계속 바라보는 자는 물 위를 걷게 될 것이요, 예수님으로부터 눈을 돌리는 자는 바닥에 추락하고 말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믿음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달려 있습니다. 우리 시편 62편을 보겠습니다. 시편 62편 말씀.
우리 1절 2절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람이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이 시편의 글을 쓴 우리 다윗이 무슨 평안하기 때문에 뭐가 이렇게 잘 되기 때문에 지금 이걸 쓴 게 아니죠. 왜냐하면은 3절에 보면은 이렇게 써 있기 때문입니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이 시편 저자는 저 원수가 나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일부러 악의적으로 나를 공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4절에 보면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그들은 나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나의 이 높은 지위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그들은 계획하고 실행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짓을 즐겨하니, 즉 다시 말해서 거짓말로 우겨가면서까지, 거짓을 행하면서까지도 나를 넘어뜨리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에 보면 또 써 있는 거예요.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았을 때는요, 내 환경이 좋든 나쁘든 심지어는 내가 죽음의 위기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계속 바라보고 있으면 우리는 믿음 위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우리가 기사와 이적을 체험하고 물 위를 걷는 기적을 경험한다 하더라도 예수님을 우리 눈에서부터 떼는 순간 우리는 추락하고 마는 것입니다. 믿음은 주님으로부터 나옵니다. 주님을 바라보았을 때에 모든 것이 나오고 모든 믿음이 나오고 모든 것이 해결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6절에 보면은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심지어는 내 안에 있는 가진 추악한 것들이 나타난다 할지라도 주님을 계속 바라봐야 됩니다. 주님을 바라보고 내 자신을 발견하게 되면 회개로 갑니다. 그러나 주님을 놓치고 내 자신만 바라보게 되면 절망으로 갑니다.
주님을 계속 어떻게 해서든지 주님으로부터 그 시야를 주님으로부터 눈을 떨어뜨려서는 안 됩니다. 어떤 일이 있더라도. 그래서 7절에 보면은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음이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그래서 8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백성들아, 시시때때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방법입니다. 예수님으로부터 눈을 떼지 않는 것, 그것이 예수님을 의지하는 방법입니다. 자꾸 내 생각과 내 환경이 예수님으로부터 눈을 떼게 자꾸 만듭니다. 그래서 걱정하게 만들고, 이러면 어떻게 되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 이렇게 되면 어떻게, 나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갖은 생각들을 계속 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우리는 싸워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영적 전쟁입니다. 우리는 가만히 그냥 생각을 묵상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불안하게 하고 나를 어렵게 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모든 생각들, 예수님으로부터, 우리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눈을 떨어뜨리게 만드는, 내가 왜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을 왜 지금 안 하고 있지? 정신을 차리고 우리는 예수님을 계속 바라봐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그래서 8절에 백성들아 시시때때로, 시시론 시시때때로, 항상 이런 얘기, always 그를 의지하고, 항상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 시로다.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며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인생은 그냥 거울에 비치는 그림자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인생 속에서 뭐 대단한 걸 하려고 그러고 뭐 하겠지만, 대단한 걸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것 때문에 예수를 놓친다는 것은 좀 터무니없는 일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인생은, 사람은 하나의 입김일 뿐이고 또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10절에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니라. 결국은 영적 전쟁은 마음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마음 싸움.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이 말씀, 오늘 시편 62편 말씀, 이 62편 말씀을 우리가 꼭 기억하면서 어떤 일이 있더라도 예수의 눈으로부터 우리 눈을 떼지 마시고 또 그걸 떨어뜨리게 하는 모든 생각들과 마음들을 여러분 그런 것들과 싸우시기 바랍니다. 생각과 싸우고 마음과 싸워서 오직 예수님을 주시하시기를. 그래서 예수님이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원의 반석이십니다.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이렇게 상황에서 구원하시든 또 지옥에서 구원하시든 간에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 잠깐 기도하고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